안녕하세요. 완전 초짜농부입니다. 자, 아까 엔진삽으로 팠던 그 플라밍고 셀릭스입니다. 요거를 이제 전지를, 이제 요거를 만약에 이제 그 살린다 그러면 전지를 하면 돼요. 전지를 하면 되는데, 또 그 요거 요 그 가위가 좋습니다. 요 가위가 잘 잘리고요. 그래서 요 가위로 여기 일단 요런 것들 다 잘라냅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잘라내면 될 것 같아요. 이 그 전지를 할 때는 이 얇은 가지들은 너무 이렇게 그 남겨두게 되면 이게 컸을 때 이게 막 나올 때 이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큰 데 위주로 이렇게 남겨놓고 그냥 요런 그 잔가지들은 그냥 다 쳐버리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예, 이런 식으로 다 쳐버리시면 이 플라밍고 셀릭스는 그 가지들이 금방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굵은 쪽만 이렇게 남기고 그냥 다 굵은 것만 남기고 이렇게 다 그냥 어느 정도 다 쳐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다 이렇게 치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게 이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다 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
자, 요렇게 이제 쳐가지고요. 요게 이제 셀릭스 그 아까 했던 그 나무입니다. 이렇게 이제 전지를 보시면 요런 식으로 전지를 다 했어요. 요거를 이제 요렇게 이제 큰 목대들만 남기고 요렇게 전지를 한 다음에 요런 사각 화분에 요것도 이제 그 저번 주에 제가 파가지고 요렇게 이제 전지를 해놓고 사각 화분에 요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. 요게 이제 그 뿌리가 금방 내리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해놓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사각 화분에 요렇게 심어 놓으면 금방 또 새순이 돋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저번 주에 다 전지를 했는데도 이게 새순이 금방 요렇게 나옵니다. 요런 식으로. 그리고 그 잘라낸 굵은 가지들 있죠. 여기서 이제 요렇게 위에 이제 잘라냈던 굵은 가지들은 이런 식으로 삽목해 놓으면 또 자랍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이제 잘라 놓은 요거는 큰 화분에다 그냥 심어 놓으시면 되고, 요렇게 이제 잘라냈던 요런 가지들은 예를 들어서 한 요 정도, 한 15cm죠. 요 정도, 요 정도로 삽목을 해 놓으면 또 다 납니다. 네, 뿌리가 금방 나기 때문에 이 플라밍고셀릭스 요렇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요렇게 가져가셔서 요런 식으로 해놔도 이제 내년 봄에 예쁘게 그 올라오는 분홍빛 플라밍고셀릭스 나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요거 파드리는데 가져다 드리지는 않고요. 그냥 10,000원씩에 그냥 파 드릴게요. 요거 이거 많지는 않아요. 한 100개 정도 있으려나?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여기 저한테 문자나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